이번에 나왔죠? 키코와 리바이스 콜라보 제품. 근데 그 와중에 이 가디건이 너무 예쁘더라고. 이 가디건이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여드리려고 가져왔고, 사실 샀어요. 이미 샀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니, 좀 날씨가 되게 시원해졌는데도 뛰고 오니까 덥네. <laughs> 오늘 왜 예쁘나요? 수염을 밀어서 그런 거 아닐까? 오랜만에 면도를 좀 했습니다. 뭐 어디 잘 보이려고 한 건 아니고 아침에 일어났는데 한번 오늘 면도 좀 해야겠다, 한번 오랜만에 또 면도하자 해가지고 면도 한번 했습니다. 면도 한번 했습니다. 오늘도 위스키 드시나요? 아, 이거부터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마시는 위스키는 저번에 이제 글렌모렌지 시그넷을 먹고 이제 오늘 얘, 이제 얘 먹어야 돼요. 아벨라워 십육. 지금 아주 잘 익었기 때문에 지금 먹어야 되는 타이밍이라서 오늘은 하나로만 먹습니다. 아벨라워 십육으로만 여러분과 같이 얘기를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일 부는, 일 부는 고품격 문화방송이고요. 이 부는 뭐냐면은 제가 여러분들 바이올낫 구매 리스트를 볼까 하다가 제 위시리스트를 보여드리기도 했습니다. 제가 에프더블유에 조금 사고 싶은 제품들이 있는데 여러분하고 제 위시리스트를 보는 게 이 부가 되지 않을까. 이 고품격 문화방송, 어, 이 고품격 문화방송이 뭐냐. 제가 오늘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영상에 패션 얘기가 없음. 오늘 찍은 영상에 옷에 관한 얘기가 없어요. 그냥 제 문화생활에 대한 얘기들을 찍었거든요. 문화생활에 대한 얘기들을. 여러분들 좀 그런 시기가 있나요? 저는 그 살면서 그런 시기가 좀 있어요. 진짜 겉멋이 아니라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그 좀 담담해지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시기가 되면은 약간 그 동면하듯이 영화를 좀 많이 보고요. 그 다음에 만화도 많이 보고, 근데 그거를 이렇게 옛날에 봤던 것도 또 다시 보고, 영화도 조금 더 훨씬 딥하게 봐요. 그 한 시기 동안 일 년에 한 두 번 정도, 한 달 정도 이렇게 오는데, 요번이 그 시기였었고, 그 시기를 지나면서 이제 아, 이런 영상을 좀 찍어보고 싶다라고 해서 막 소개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라디오식으로 그냥 얘기하는 영상을 찍었어요. 어쨌든 찍었는데 그 영상에서도 얘기를 하지만 제가 요새 진짜 여러분 무슨 생각을 하냐면요. 무슨 생각을 하냐면 비단 패션뿐만 아니라 그 모든 분야에 있어서, 그러니까 모든 분야에 있어서 정보의 퀄리티가 엄청나게 올라갔다라는 생각을 해요. 채널 보는 채널 중에 너진똑이라는 채널이 있거든요. 너 진짜 똑똑하다라는 채널이 있어요. 너 진짜 똑똑하다. 근데 저는 원래 옛날부터 문학 작품을 되게 좋아했거든요. 여러분들이 제가 안 그래 보이지만 저는 옛날에 시인이 되고 싶었던 사람이에요. 교과서에서 일부분만 보셨을 웬만한 문학 작품들을 저는 그 책으로 다 봤거든요. 그런 게 재밌어가지고 봤었는데, 그 채널에 이상의 날개 아시죠 여러분? 이상 작가님 날개에 대한 그 영상이 있어요. 정리해서 알려주는 영상이 있는데, 와, 그게 엄청 내용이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그거를 그렇게 정리할 수 있다라는 게 되게 놀랍고, 그거를 이 유튜브에서 아무렇지도 않게 볼 수 있다라는 사실에 되게 놀랐어요. 근데 그렇게 생각을 하고 보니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보니까 오히려 그러니까 정보의 퀄리티가 올라간 만큼 받아들이는 사람들은 더 멍청해지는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그게 비단 문학이나 영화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모든 예술 분야, 패션을 포함하는 모든 예술 분야에서 정보 제공의 질이 올라가고 정리가 잘 될수록 그걸 보는 사람들은 과연 멍청해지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러니까 만화도 그렇고 영화도 그렇고 뭐 평론가를 하시거나 그런 것들의 식견이 엄청 높은 사람들이 그런 작품들을 보면서 어떤 식의 이 사고의 일련의 과정을 갖는지가 저는 항상 궁금했거든요. 그리고 나는 그러면은 영화나 이런 패션의 그런 쇼나 저널이나 이런 걸 보면서 그냥 시각적으로 그걸 보고 때우고 이거를 내가 뭐 아는 것처럼 얘기하고 하는 게 과연 이게 내가 아는 건가? 내가 정확히 알고 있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고, 유튜브에 영상 올리면서도 그런 생각을 했어요. 누구다라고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 이사 에프더블유 트렌드를 정리해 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을 거란 말이에요. 되게 많은데 객관적인 정보들로만 전, 정리가 돼요. 사실은 제가 봤을 때는 느낌이. 런웨이의 사진들도 물론 그 트렌드를 소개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끌어와야 되지만 그냥 정말 시각적이고 그냥 너무나 객관적인 정보로 전달이 되거든요. 그랬을 때 이걸 보는 사람들이 이걸 보는 사람들이 과연 얼마나 이거를 흡수하고 넘어갈 것인가. 그냥 시각적으로 키워드만 먹고 가는 느낌과 그거를 내가 내 안에서 한 번 더 섞으면서 생각하는 거랑 아예 아웃풋이 다른데 과연 그 정도를 하는 사람들이 유튜브라는 매체에 있는가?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뭐 제가 이 작품을 보는 시기에 이런 뭐 감독분들의 인터뷰라던가 디자인을 하신 예술가 작가들의 그런 인터뷰 같은 것들 되게 많이 봐요. 되게 많이 보는데 문화예술의 자체에서 수용자들의 필터가 고장났다 라는 말을 많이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 문제가 뭐냐면 사실은 생산자가 더 뭐랄까 많이 쌓여가는 작품을 내놓기가 쉽지 않은 거죠. 그것도 봤어요. 웹툰 작가분이 나와서 얘기하는 거. 왜 그런 네이버 웹툰의 랭킹권들이 다 이런 먼치킨물들, 그러니까 뭐 이 세계로 돌아가서 뭔가를 다시 하고 이런 똑같은 플롯을 가진 이야기들이 왜 지금 이렇게 붐을 하고 있나. 그분의 물론 의견은 이런 웹툰들이 이공삼공의 희망사항을 대변한다였거든요. 뭔가 지금 현실이 너무 힘들고 이러니까 과거로 돌아가서 내가 이걸 다시 해볼 수 있다라면, 그리고 그런 먼치킨 주인공들이 이 회차의 인생을 살면서 뭔가를 달성하는 거에 대해 대리만족을 얻는 거죠. 그런 얘기를 하셨는데 저는 그게 사실 그거보다도 그 소비하는 사람들의 필터들이 너무나도 헐렁해졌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저도 그래요. 저도. 나도 어느 특정 순간부터 런웨이나 이런 거를 볼 때 사실 그거를 한번 이렇게 씹었었던 사람인 것 같은데 어쨌든 이거를 영상으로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이 드니까 조금 덜 씹게 되고 너무나도 쉽게 말을 하게 되는 거죠. 내 자체가.
그래서 조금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면서 반성을 많이 하게 됐고, 이제 조금 그 생각의 포맷을 요번에 한 번 더 바꾸면서 조금 담담해졌습니다, 사람이. <laughs> 약간 좀 조용해지지 않았어요? 좀 재미없어진 느낌이죠. 여러분들이 영상 올라가면 아시겠지만 제가 뭐 만화랑 영화 본 거 이렇게 뭘 느꼈는지에 대한 얘기를 하는 건데, 겉멋을 너무나도 빼고 찍고 싶었어요. 그 영상을 찍으면서 진짜 내 있는 그대로의 사고 필터를 그냥 영상에 담고 싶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어쨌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한 생각들이 좀 많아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는 얼마나 더 많이 얻을 것인가, 얼마나 더 많은 거를 얻을 것이고 사고하게 될 것인가에 대한 생각을 최근에 많이 했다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일 부에 제가 고품격 문화방송이라는 타이틀을 적어놨습니다. 자, 제목 바꾸고 갈게요. 내 위시리스트 얘기 나눠보기. 아, 이거 너무 질질 끄는 느낌이네. 내 위시리스트 공유하기. 오케이, 공유하기로 가자. 공유가 느낌 좋잖아요. 공유 배우님 잘생기셨잖아 또. 이걸 보여주는 게 목적이라기보다는 여러분들과 이 의견을 나누는 게 목적이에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내 위시리스트 보고 무슨 생각을 할까? 어, 요게 목적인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죠? 갑니다. 자, 첫 번째로는 오라리의 슬랙스입니다. 오라리의 슬랙스예요. 참 저도 제가 오라리를 다시 볼 줄 몰랐는데 얘는 이미 품절이 났더라고. 그래서 제가 일본에 있는 지인분들한테 좀 연락을 할까 생각 중임. 이 오라리의 이 그레이 슬랙스 핏이 굉장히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오라리라고 해서 와이드하고 이런 거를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아니에요. 이 슬랙스가 핏이 굉장히 좋아요. 요건데 아, 핏감이 일단 섹시함. 오라리에서 많이 나오는 그런 와이드한 거보다도 훨씬 더 레귤러하고 이 superlight wool의 광택감과, 사실 저는 레지끼가 들어간 걸 그렇게 안 좋아하거든요. 이 레지끼 아시죠? 이 가운데 레지끼 잡는다고 하는데 레지끼 있는 걸 그렇게 안 좋아해요. 왜냐면 이 슬랙스라는 게 레지끼가 들어갔을 때 굉장히 좀 dressy해진다라는 혼자의 생각이 있는데, 그 레지끼가 그레이 슬랙스니까 뭔가 딱 입었을 때 교복 같은, 우리 교복 바지 있잖아요. 교복 바지 같은 느낌으로 쿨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라서 요게 눈에 들어오더라고. 근데 이게 짜증나는 게 이 light wool 슬랙스 top gray 색상 있죠? 이건 도버에만 있어요. 이거는 오라리 공홈에도 없고요. 도버에만 나왔더라고. 그래서 품절인가 봐. 그래서 이거를 구할 수 있을까 조금 생각을 하고 있고, 보기에 별거 없어 보이는 그레이 슬랙스인데 원단이 특별한가요? 특별한 거 없는 게 매력입니다. 그레이 슬랙스라는 제품 자체를 그렇게 특별하지 않은 거에서 예쁜 거를 찾기가 쉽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오라리이기 때문에 원단감에서 믿고 들어가는 부분과, 솔직히 이거는 조금 겉멋이면 말하면 오라리라는 브랜드가 많이 안 보이고 있는 시점, 이 시점에서 오라리에서 별주 모델을 찾아서 내가 선호하는 레귤러 핏으로 입을 수 있다라는 걸 어필할 수 있는 그런 느낌이잖아요. 인정? 그래서 이게 사고 싶더라고.
재입고 안 될까? 재입고가 되면 살 의향이 백 퍼센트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여러분 어떻게 입는 게 좀 멋있냐면, 제가 느꼈을 때는 제가 요번에 부산 갔다 왔는데 부산 가서 오띠꼬띠라는 그 빈티지 샵에 가서 그 화이트 벨트를 하나 샀어요. 핸더스킴의 화이트 벨트를 하나 샀는데 완전 백색이 아니라 약간 라벤더 컬러예요. 연보라색 라벤더 컬러인데 내가 그거를 사면서 든 생각이, 와, 이거를 그레이 trouser 같은 거랑 같이 입으면 진짜 멋있겠다. 위에 좀 어둡게 가져가고 밑에 그레이 trouser 깔고 이런 화이트 톤의 벨트를 하면 그 약간 아시죠? 제가 얘기하는 뉴욕 맛, 아 장난 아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거야. 거기에 레더 자켓, 이런 마리암 레더 자켓 있는 거 있잖아. 브라운 레더 자켓 이런 거 툭 입고 다녀봐. 멋있잖아요. 그래서 이 오라리의 이 그레이 슬랙스가 저의 wishlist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요것과 셋업으로 나온 요 친구도 굉장히 예쁘다. 요것도 별주야. 도보에만 있어요. 오라리 공홈에 없어요. 근데 이거를 다들 어떻게 알고 먼저 샀을까? 전 그게 좀 궁금하기도 해요. 다들 어떻게 먼저 알고 샀을까? 그래서 요거 오라리의 super light wool 슬랙스와 셔츠를 제가 먼저 보여드렸고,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요겁니다. 마리아노의 아가일 가디건. 이제 이 아가일이라는 것들이 저도 이제 영상을 보고 하는 사람이니까 이제 이사 에프더블유에 굉장히 좀 많이 이 소구되는 포인트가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소구되는 포인트라는 게 단지 마리아노의 런웨이만 가져와서 얘기한다기보다는 이 플로우를 조금 생각하시면 좋은 게, 솔직히 말하면 솔직히 말하면 라운드 가디건 있잖아요. 라운드 가디건. 라운드 가디건 뭐 제가 이런 말 하, 하는 그게 아니라 제가 한 이, 삼 년 전에 얘기했었어요. 라운드 가디건 분명히 올 거다. 왜냐면 여성 쪽에서 많이 보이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genderless하게 사람들이 입지만 이 가디건이라는 카테고리 자체의 디자인 베리에이션이 많지 않기 때문에 이 라운드 가디건을 남자분들이 많이 입게 될 거다라고 얘기를 제가 분명히 했었습니다. 이제 이 스타일이라는 게 지금 조금 포인트가 되는 스타일들이 많이 없어지고 담백한 것들을 찾게 되는데, 조금 많이 덜어내는 데 있어서 옷을 어떻게 베리에이션 할 수 있냐라고 누가 물어본다면 원래 우리가 생각하는 전형적인 카테고리의 아이템에 포인트를 바꾸는 거거든요. 남자가 입는 가디건이라고 했을 때 모두가 브이넥 가디건을 생각하겠지만 거기서 이제 그걸 라운드로 깎아내는, 그러니까 genderless함을 빼고 라운드로서 그냥 남자들이 툭 걸쳤을 때 이 브이넥이 질리니까 나는 여기서 뭔가 한 끗을 다르게 해야 된단 말이야. 그랬을 때 지금 제가 봤을 땐 그 맥락에서 이사 에프더블유에 그것들이 이제 소구가 되고 있는 건데, 이제 거기서 한 스텝 더 갔을 때가 round neck 가디건에 패턴을 넣는 거지. 근데 마리아노의 쇼가 이번에 강렬하긴 했나봐요. 굉장히 많은 분들이 마리아노의 가디건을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제품은 사실 wishlist는 아니고요, 여러분. 샀어요. 이미 샀습니다. 이 컬러로 샀어요. 언제 샀냐고요? 언제 샀을 것 같아요, 여러분? 작년 파리 이사 에프더블유 바잉 갔을 때 발주를 넣었습니다. <laughs> 이미 작년 파리 이사 에프더블유 마리아노 쇼룸 가서 보고 이미 그 다른 편집샵 대표님의 도움을 받아서 바잉할 때 발주를 넣었습니다. 예쁘게 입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것도 이 가디건도 조금 그 느낌이 이제 여기 사진만 봤을 때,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이 런웨이 사진이나 이런 걸로만 보여주시잖아요. 그랬을 때랑 조금 다른 게 이게 안에 충전재가 있어요, 여러분. 이 가디건이 안감이 있어요. 안감에 충전재가 있어서 입었을 때 조금 도톰한 느낌이 있어요. 저는 이제 직접 쇼룸에 가서 봤으니까 안쪽에 충전재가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입었을 때 완전 그 막 섹시하게 이렇게 막 딱 붙는 그런 가디건은 아님. 어, 그런 가디건은 아니라서 거의 왔을 것 같은데 오면 또 한번 여러분들한테 구매 목록을 소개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볼게요. 그 다음 이거 저번에 제이더블유 앤더슨 가디건 했던 것 같은데 이것도 계속 째리는 중. 일단 컬러가 좋아요. 라벤더 컬러의 브이넥 가디건 쉽지 않거든. 근데 안쪽에 이 사틴이 레이어드 돼서 자연스럽게 나오는 이 맛이 너무 좋습니다. 이 라벤더 컬러를 뽑은 거에 일단 한번 빠지고, 그 라벤더 컬러랑 레이어드를 친 안에 새틴에 그레이로 잡아놓은 게 굉장히 섹시하지 않나요? 그냥 밑에 리바이스 데님 입고 스니커즈 신고 티셔츠 입고 이거 걸치고 다녀도 돼요, 가을에. 무슨 말인지 느낌 오심? 그래서 요것도 계속 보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사카이나 주냐 느낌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거랑은 또 달라요. 이거는 내, 내, 내가 아이템을 받아들이는 이미지. 사카이로 예시를 드릴게요. 사카이는 원단이 믹스가 돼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일론이랑 블레이저 붙여놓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울 블레이저나 나일론에 마온에 붙여놓고 이러잖아요. 그걸 보면 사카이의 원단에 붙이는 과정은 되게 뭐랄까 좀 더 디자인틱해요. 그러니까 시각적으로 사카이라는 아이덴티티를 보여주기 위해서 그런 것들을 섞는데 그 섞는 부분이 어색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빠지는 게 사카이의 강점이고, 이 제이더블유 앤더슨 가디건은 제가 느꼈을 때는 상당히 자연스러운 느낌입니다. 꾸며진 것 같은 느낌이 아니에요. 이 사틴을 레이어드해서 밖으로 뺐다는 게 누가 보기엔 엄청 과할 수 있죠. 근데 이 제이더블유 앤더슨이 특유로 자연스럽게 과한 디테일들을 넣는 과정에 나온 가디건인 것 같은 느낌이죠, 저한테는. 이거는 제가 이 아이템을 받아들이는 느낌, 그리고 이런 것들을 공유하기 위해서 지금 영상을 찍고 있는 거니까. 그래서 요거 제가 같이 봤고요. 다음 호다코바. 아, 요거 사고 싶습니다. 호다코바라는 브랜드를 여러분 아시나요? 호다코바. 호다코바는 이제 한국에서는 사실 그렇게 유명하지 않고요. 이 호다코바 공홈을 보여드린 게 조금 더 여러분들이 어떤 느낌의 브랜드인지 이해하시기가 쉬울 것 같은데, 제가 느꼈을 때는 메갈이 없어요. 메갈이 없는 세련됨이랄까?
이 메가리 없는 세련됨. 국내에서는 사실 이 호다코바의 옷들이 그 무대 의상이나 아티스트 분들이 꽤 많이 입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런 뭐 벨트로 된 레더 드레스도 그렇고, 요 레더 이 거꾸로 upside down 돼 있는 이 레더 드레스도 제가 알기로는 그 블랙핑크의 로제님인가요? 가도 입었어요. 근데 이 호다코바의 남성 라인이 어, 상당히 이 소년스러운 매력이 극강으로 좀 끌어올려져 있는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호다코바의 라인업을 조금 보시면은 굉장히 좀 전위적이고 디테일이 좀 과해요. 과한데 그런 것들이 전혀 막 자기적으로 느껴지지 않는 거죠. 저한테는 되게 소년스러운 브랜드로 다가옴, 이 호다코바라는 브랜드가. 그래서 이 셔츠, 이 스트라이프 셔츠 있잖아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소재 믹스되거나 이런 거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거든요. 특히나 스트라이프에서는. 근데 요거는 한번 내가 사서 그냥 단품 셔츠로서 믹스 포인트를 쓰면서 입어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그래서 이 호다코바의 스트라이프 셔츠를 제가 좀 사고 싶어요. 근데 사이즈 다 빠짐. 엑스라지만 남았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아니, 들어온 지 이틀 됐어요. 근데 small, medium, large 다 나갔더라고. 뭐 하나 더 보여드리면 이 라운드 가디건도 좋아요. 이 호다코바의 라운드 가디건도 왠지 모를 매력이 있습니다. 이 뒤에 트임부터 시작해서 약간 크롭한 기장감 플러스 이쪽 부분에서 나오는 이런 모양, 쉐입, 그리고 앞쪽에 소재가 믹스되어 있는데 버튼이 보이지 않는 이 소년스러운 맛. 근데 핏감은 또 내가 입고 싶은 가디건의 핏감인 거지. round neck에 좀 레귤러하고 슬림하면서 조금 그런 핏감이 나서 이 호다코바 이 가디건도 사고 싶더라고. 이 호다코바라는 브랜드는 사실 진짜 안 유명해요. 한국에서는 지금 바잉하는데도 아마 모르겠다. 여자분들 편집샵에는 바잉을 할 수도 있는데 되게 좀 최근 들어서 디자인성이 있지만 그래도 담백한, 그러니까 이 담백하고 덜어내는 착장의 맹점은 뭐냐면 여러분, 그 안에 반드시 무언가를 섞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과감한 핏감이 될 수도 있고 과감한 소재감이 될 수도 있고, 지금 제가 말하는 이런 호다코바라는 브랜드의 약간 소년스러움이 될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여러분들이 생각하신 약간의 섹시함이 될 수도 있고요. 센스 있다고 생각하는 아트웍이 될 수도 있어. 덜어내는 착장의 포인트는 내가 반드시 그 안에 내가 보여줄 수 있는 무드를 섞어야 된다는 거지. 그렇지 않으면 미니멀에 가까워지고 잘 연마된 느낌이 나지 않아요. 저도 그거를 계속 생각하면서 최근에 아이템을 사고 있고. 자, 다음 청자켓입니다. 메타 컴퍼니 컬렉티브라는 브랜드의 청자켓이에요. 요 브랜드는 이제 런칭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제가 알기로는 이천이십이 년에 런칭했거든요. 연차로 치면 이제 삼 년 차죠. 근데 내가 청자켓을, 여러분 제가 로에베 청자켓 고민할 때부터 보셨죠? 가을에 아무데나 걸치고 싶은 세련되고 잘 만든 청자켓을 사고 싶은데 진짜 없어요.
뭐 하나가 마음에 들면 포켓이 하나 마음에 안 들고, 뭐 하나가 마음에 들면 버튼이 마음에 안 들고, 뭐 하나가 마음에 들면 카라가 마음에 안 들고 이런데, 이거 이제 여성복이에요. 여성복인데 오히려 여성복이라서 조금 사이즈감이나 이런 것들 어깨 라인도 좋아 보이고 사실 특별한 거 없는 청자켓이거든요. 근데 적당하게 빠진 워싱과 이 블루 컬러감이 좋습니다. 얘네도 제가 봤는데 브랜드 설명이 거의 많지가 않아요. 내가 얘네들 뭔 찾고 싶어서 보그 기사 하나를 캡, 그 링크를 따놓긴 했는데 아직 읽지는 못했고 그냥 청자켓을 보다가 예뻐서 wishlist에 담아놓은 느낌입니다. 근데 예쁘지 않아요? 이 친구들이 약간 제가 봤을 땐 더로우랑 느낌이 좀 비슷해요. 여러분들이 더로우에서 볼 법한 뭔가 looking이나 조금 그런 아이템들을 뽑는데 더로우보다 조금 더 뭐랄까 덜 러프해요. 더로우는 좀 더 막 입은 느낌이 있어. 좋은 옷이 좀 더 막 입은 느낌이 있는데 얘네는 조금 좋아, 잘 입은 옷을 잘 입은 느낌이 있습니다. 요런 거 스웨이드 레더도 예쁘더라고. 어, 이런 거 레더도 예쁜데 너무 비싸죠. 사실 오백만 원이니까 살 수 있는 금액은 아닌데 약간 비슷한 결입니다. 그래서 이 청자켓이 바로 눈에 들어오더라고. 뭐 버튼이나 이런 것들 크게 벗어나는 부분 없으면서 카라 모양이나 원단 컬러감이나 워싱도 좋고. 아, 근데 너무 비싸요. 가격이 팔백오 불이야. 팔백오 불 얼마야? 백만 넘죠? 백이십만 원 뭐 이럴 것 같은데 못 삽니다. <laughs> 내가 만들어 입는 게 빠르겠다. 내가 만들어 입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너무 비싸. 그러니까 이런 거 봐봐. 이런 거 다 많은데 마르지엘라 엠엠식스부터 시작해서 뭐 웰던, 옴므걸스 막 이렇게 다 나오는데 자세히 이렇게 내가 사려고 이렇게 보잖아? 그럼 이상하게 하나씩 하자가 있는 느낌이야. 근데 얘는 그런 하자가 없는 느낌이라서 되게 좋더라. 자, 그 다음 거 넘어가면 요거. 요번에 나왔죠? 키코와 리바이스 콜라보 제품. 제품들 다 보셨나요? 제품들 좀 보셨어요? 한번 같이 보면서 얘기를 해볼까? 그러니까 내 기준 그냥 넘어갈 수는 없는 컬렉션이야. 원래 키코를 좋아했던 사람이고 키코 옷도 많이 샀던 사람이고 그 입장에서 이 키코와 리바이스의 컬렉션이 그냥 넘어갈 수는 없는 느낌이거든요. 근데 다른 것들이 데님이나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시면 지금 제가 입는 스타일하고는 조금 떨어져 있어요. 리바이스의 데님에 이런 키코에서 하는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서 아일렛으로 포인트를 주고 물론 핏감이야 이런 거 레귤러 하지만 지금 내가 입는 스타일하고는 조금 거리감이 있다. 근데 그 와중에 이 가디건이 너무 예쁘더라고. 이거, 이거, 이 가디건. 이 가디건이 너무 예쁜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보여드리려고 가져왔고 사실 샀습니다. 샀어요. 오고 있습니다. 근데 블랙 안 사고 그레이 샀습니다. 나한테는 그레이가 더 매력있게 느껴졌어. 요거를 샀는데 블랙이 훨씬 범용성은 좋죠. 블랙이 훨씬 범용성도 좋고 한데 일단 이 아이템 자체로서 그냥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는 이 하이넥. 제가 원래 하이넥 좋아하거든요. 뭐 아실 분들은 아실 하이넥 좋아하고 뭐 사실 키코의 디테일이라고 할 만한 게 여기 암홀 밑에 이 아일렛이 들어가 있는데 사실 티도 안 나요. 티도 안 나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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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이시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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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 그레이색의 안감 컬러가 이게 버건디 브라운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게 마음에 들어. 블랙은 안감 컬러가 형광이거든요.
형광색인데 사실 그게 더 키코틱하기는 해요. 그게 더 키코틱하긴 하거든요. 그 형광 색깔을 쓰는 게. 근데 내가 지금 입는 무드에서는 이 갈색이 보이는 게 너무 좋은 거지. 그래서 요거를 사서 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는 그냥 하이넥으로 입지 않아도 이렇게 오픈해서 편하게 가디건처럼 걸쳤을 때 안감의 colorway가 나오는 게 너무 좋아요, 저는. 그래서 요것도 오면은 여러분들하고 아마 같이 보지 않을까 싶어요. 이 그레이라는 그 컬러가 아이템이 예쁘게 쓰고 만들기가 좀 힘든 컬러예요. 제가 느껴, 제 기준에 있어서는 좀 드레시, 많이 dressy해질 수 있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회색 블레이저를 한번 떠올려 보실래요? 회색 블레이저를 떠올리면 그 회색 블레이저가 편하게 확 입는다라고 했을 때 과연 그 완전 dressy함을 뺄 수 있는가? 물론 그 dressy함이 강점으로 갈 수도 있겠지만 내가 추구하는 스타일은 지금 그게 아니니까. 그랬을 때 소재감이라는 게 사실 그냥 sweat이잖아요. 이 저지 가디건이. 그러니까 오히려 너무나 좀 편하고 멋있게 걸칠 수 있지 않을까. 사이즈는 미디움으로 갔습니다. 미디움. 그래서 요거를 제가 또 구매를 해버렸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다음 것도 갈게요. 다음 거. 자, 요거는 뭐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법한 브랜드죠. 제가 정말 많이 사고 있는 브랜드인데 아마 가브리엘라 콜가먼츠를 만약에 더 살지 안 살지는 모르겠지만 하나만 더 산다 그러면 이걸로 사고 이제 종결짓지 않을까 싶은 느낌이 듭니다. 이 친구는 이제 가브리엘라 콜가먼츠의 집업 자켓이고요. 원단 자체가 굉장히 뛰어난 브랜드입니다. 원단 되게 실험적인 원단 많이 쓰고, 이 원단도 아마 로로피아나일 건데, 그쵸, 로로피아나 울로 된 이런, 그러니까 블루 컬러의 이런 헤링본, 그러니까 이 실물을 보러 가려고요. 이 하이넥에 쿨하게 입을 수 있는 이 블루 컬러의 로로피아나 원단의 집업. 근데 심지어 진짜 마음에 드는 거, 샵 아모멘토에서 사이즈를 영하고 일만 바잉했음. 대체로 엄청나게 작다는 얘기죠. 근데 오히려 좋아. 이게 옷이 내가 보기엔 패턴 자체 좀 크게 나왔을 것 같은 옷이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영 사이즈나 일 사이즈 이런 거 입으면 내가 생각하는 핏감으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지. 너무 비싸요. 백오십육만 원이야. 백오십육만 원? 너무 비싼데 그래도 한번 내가 입어봐야 될 것 같아. 이거 하나 사면 밑에다가 여러분 그림을 그려보세요. 여기다가 내가 이 paraboloid 모자 있죠? 그거 하나 쓰고요. 밑에 그냥 연청 데님 조금 편한 거 하나 입고 스니커즈 하나 신고 다니면 돼요. 그래서 요것도 사고 싶고, 요거랑 조금 비슷한데 대비되는 느낌에서는 요것도 있어요. 벨벳. 이것도 좀 섹시해. 근데 이거는 사이즈가 이, 삼밖에 바잉이 안 돼서 아마 사지는 못할 건데 이것도 입어는 보려고요. 요 벨벳도 딱 생각했을 때 쿨하게 편하게 그냥 가을철에 확 입을 수 있는 것 같은 느낌이지. 바지도 예쁘죠? 요번에 이 가브리엘라 콜가먼츠에서 나온 이 벨벳 셋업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되게 예뻐요. 벨벳 셋업류가 다 예쁘고 여러분들이 가을철에 셋업으로 입고 다녀도 될 만큼 좀 쿨하고, 요번에 아모멘토 샵아모멘토에 괜찮은 게 꽤 많이 들어왔어요. 이거 이거 그래 이거 이거 요것도 섹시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flare라서 제가 손이 막 나가지는 않더라고요. 요것도 그레이 컬러감만 두고 봤을 때는 저는 되게 좋은 팬츠라고 생각해요. 뭔가 flare fit의 그레이 팬츠를 찾고 계시다면 되게 좋은 제품이라고 좀 생각을 하고, 요거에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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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쁘더라고요. 아 요거까지만 봅시다. 이거 진짜 괜찮은. 야, 이거 leather trucker 자켓인데 진짜 예쁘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그 모든 요소를 다 갖추고 있는 자켓입니다. 가을에 남자분들 일단 trucker 많이 입어요. trucker라는 제품 자체가 굉장히 범용성이 좋죠. 플러스 지금 그런 러프함을 섞으시는 분들, 아니면 대체적으로 빈티지의 포커싱을 조금 가져가시면서 입으시는 분들이 이런 조금 워싱이 들어가거나 이런 식으로 좀 벗겨진 듯한 느낌을 찾으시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도 훌륭하고요. 그리고 컬러가 생블랙이 아니라 약간 이 브라운기가 돌면서 섹시하게 빠지는, 단추가 좀 더 빈티지했으면 어떨까나, 어 그런 의견 좋습니다. 저도 그런 생각이 드는데 어쨌든 현행이고 이 선플라워라는 브랜드 자체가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그 고유의 색깔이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는 너무 빈티지스럽지 않게 빠지지 않게 좀 완급 조절을 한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는데 너무 예뻐요. 이것도 제가 가서 한번 입어보고 싶어요. 근데 선플라워 제가 아우터를 미디움 입으면 조금 크거든요. 스몰이 있었으면은 진짜 좋았을 것 같은데 어쨌든 미디움부터 있으니까 저보다 스펙이 조금 더 있으신 분들은 한번 가서 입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때요? 재밌으신가요? 재밌으세요? 재밌으셨나요? 뭐 좀 납득이 되시나요? 얘가 왜 이거를 wishlist에 넣어놨는지에 대한 좀 제가 설명을 잘했나요? 옷을 소개하거나 그러니까 이렇게 할 때 그 사견이 좀 많이 담기나 봐요. 누구나 사실 할 수 있거든요, 객관적인 설명은. 자, 여러분, 여기에 파란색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폰트가 굉장히 심플합니다. 그리고 나머지 베이스는 화이트로 가져가면서 이 블루 포인트에서 느낄 수 있는 뭔가 그런 심플함을 강조한 립밤이에요. 이거는 누구나 할 수 있잖아요. 눈에 보이는 거니까. 근데 나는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한테 립밤을 팔잖아요? 그럼 저는 어떻게 얘기할 거냐면, 그 남자들이 여러분들 패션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화장을 안 할 뿐이지 이런 제품들을 되게 까다로운 거 아시나요? 화장이나 이런 걸 안 할 뿐이지 이런 거 쓰는 걸 되게 까다로워요. 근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 유리아주 유리아주 되게 멋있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 유리아주 립밤을 쓰는 사람이 멋있다고 생각하고 그 사람들 따라가다 보니까 내가 실제로 썼는데 너무 좋더라. 근데 여러분들 이게 이런 디자인도 있어요. 이 심플한 디자인에도 그런 설득력을 가져가는 것 같아요 라고 얘기를 해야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 사실은 프레데릭 말의 향수를 쓰는 것도 비슷한 느낌이에요. 프레데릭 말이라는 향수가 향이 좋은 것도 있지만 프레데릭 말을 쓰는 사람의 이미지는 나한테 멋있거든요. 그래서 프레데릭 말에 좀 더 애정이 있는 것도 있어요. 어쨌든 유리아주 립밤 되게 좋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하고 위시리스트 보기 전에 창을 좀 켜놓을게요. 켜, 켜놓을게요. 방금 그 박찬욱 감독님 생각하다가 탕웨이님이 생각이 나고 창휘님이 생각이 나니까 갑자기 그 탕웨이님 발음이 나왔네요. 내가 그렇게 나쁩니까? 기가 막히죠? 좀 잘한 것 같아.